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를 살리는 정철입니다. 요한복음을 영어로 듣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Monday.
예.
Monday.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뭔데?
네. 네.
<laughs> 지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뭐 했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지난주에 이제 바닥에 쓰인 글씨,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과의 네.
아. 간음한 여인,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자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테스트하려고 그러니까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랬더니 노인네부터 슬금슬금 다 도망가서 아무도
네, 음. 죄 없는 자. 그렇죠.
제일 많은 사람들.
없어가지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예수님이 뭐라고 여인에게 말씀하셨나요?
있어요.
봐라, 누가 있느냐?
어, 그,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그렇지요.
다시는 가서 죄를 범치 말라.
너도 가라.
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죄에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떠나라.
네.
그 다음에 십이 절이 들어옵니다.
십이 절.
아, 지난번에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주석책들을 읽어보면은 칠 장 오십삼 절부터 팔 장 십일 절까지가 이것이 후대에 쓰여진 사본에 삽입된 것이다.
네. 네.
네.
아.
그래서 원본은 오십이 절부터 십이 절로 연결된 것이다.
음.
이런 의견이 지배적이라고 그랬어요.
네.
그럼 그 전에 오십이 절까지가 무슨 내용인가 하면은 기억이 나세요?
네.
마지막 날, on the last and the greatest day of the feast, 그 축제의 초막절의
네.
초막절.
가장 마지막이며 큰 날에 황금잔에다가 샘터에 가서 물을 길어서 제단에 붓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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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딱 일어서셔서 큰 소리로 나를 믿는 자는 속안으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칠 것이다.
음.
이렇게 외치시는 장면부터 들어갔잖아요.
네, 네.
이제 그렇게 말씀하는데 그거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 바리새인들이 경비병을 보냈죠. 경비병이 뭐라 그랬죠?
템플 가드.
와, 천재다. 그걸 다 외네.
아.
템플 가드를 보냈는데 템플 가드가 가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니란 말이야.
어허.
그래서 도로 맨손으로 왔죠. 잡지 못하고.
네.
그래서 왜 빈손으로 왔냐 그랬더니 세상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음.
이랬어요. 그럼 너희들도 미혹됐단 말이냐. 그렇게 신경을 하고 있는데 니고데모가 있다가 한마디를 했죠.
네.
니고데모가 우리 율법에 본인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재판하는 법이 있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도 갈릴리 출신이냐? 응?
음.
율법을 들여다봐라.
음.
갈릴리에서 무슨 선지자가 나온단 말이냐? 이렇게 하는 대목까지 했어요. 그러다가 간음한 여인이 들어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다 기억이 나죠?
네.
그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로 이어집니다.
음.
들어볼까요?
네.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음, 요렇게 말씀하셨어요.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무슨 말씀일까요?
음, 어, <clears throat> when, 어, 그때, 뭐뭐 할 때, 그가 말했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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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호 씨가 가만히 계세요, 왜?
저는 관망, 관망하고 즐기고 있었어요.
음, 들으셨잖아요. 어, 그, 뭘, 안 돼요.
아, 아, 다시 들어봅시다.
네.
음.
When Jesus spoke again, when Jesus spoke again, when Jesus spoke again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다시, 다시 말씀하셨을 네.
아, 다시 말씀하셨을 때 이제 들리죠?
네.
When 그때에 Jesus 예수님이 spoke 말씀하셨을 때 어떻게? Again
네.
이렇게.
다시 말씀하셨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만히 이렇게 지켜보시다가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
to the people,
누구에게? To the people. 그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사람들에게
네.
he said,
He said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I am the light of the worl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나는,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나는 세상의 빛이라. 어,
와, 진짜 잘한다. 어?
그러니까요.
그렇죠.
주말에 뭐 과외 뛰었어요?
어, <laughs>
음?
<laughs> 그러니까.
야, 이거 너무 잘한다, 이거. 내가, 내가 할 게 없네.
<laughs>
I am the, 근데 무슨 뜻이에요, 그게?
네?
나는 세상의 빛이다.
<laughs> 빛이라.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나는 I am the light.
Light.
빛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초반에 보면 가나 혼인잔치에서 급속 포도주 제조로 통해서 양주업자로 변신하셨었잖아요.
Of the world. 어. 어. 아, 그래요.
이번에는 이제 형광등, 형광등
형광등 없죠?
어, 무슨 소리 하시나
제조업자로.
근데
네.
했어요.
형광등보다는 이게 상대가 안 되게 밝은 빛이거든?
네. 아하.
어,
이것이요.
네.
우리가 요영 처음 시작할 때 기억이 나세요? 둘째 날인가?
음.
그분은 빛이었었다.
음.
음,
In him was life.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the life was the light of man.
아.
그 생명은 인간들의, 인간들을 향한 빛이었었다.
어,
어, 선생님 진짜 천재세요. 어떻게 그런 걸 다 기억하세요?
어? 아, 내가 적어 갖고 왔다.
아, <laughs> 그렇구나.
<laughs> 그러니까 술술 나오지.
적은 거였구나.
어.
적어서 올걸.
In him, 잘, 잘 들어봐요. In him was life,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는데 the life, 그 생명은 was the light of man, 인간의 빛이었었도다
음.
음,
아,
라고 얘기하는 그 빛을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빛.
I'm the light of the world.
아, 네.
아,
근데 왜 갑자기 빛을 말씀하실까요, 지금?
어,
난데없이.
음.
맨 처음에는 나에게 오는 사람은 생명의, 생명의 샘이
네. 네네.
네.
흘러넘칠 것이다 그러시더니 이번에는 또 갑자기 빛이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야.
네. 음.
음,
그 이유가 뭘까요? 그건 다 이유가 있어요.
어.
어,
나를 믿는 사람은 속 안에서 생명의 강이 흘러넘친다고 하실 때에는 그
네.
네.
장면이 무슨 장면이었었어요?
그 황금잔에 물을 넘하는?
그렇죠. 바위에서 물이 쏟아진 걸 기념하기 위해서 황금잔에 물을 떠서 제단에 바치는 행사를 한참 하고 있을 때
네. 네.
네.
옆에서 그런 거 다 쓸데없는 거고 나한테 오면은 생명수의 강이 흘러넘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음.
음.
요건 또 무슨 장면인가 하면은 나도 이제 궁금해서 찾아봤지.
네.
음.
그랬더니 이 초막절 때는요, 성전 안에 처음에 성전 안에 들어가면은 여인의 뜰이라는 게 있어요.
어.
음.
그 다음에 유대인의 남자들이 들어가는 뜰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제사장만 들어가는 그 장소가 있고, 그 다음에 지성소로 들어가는 데가 있고, 이렇게 쭉 있거든, 단계별로.
네네.
아.
아.
근데 여인의 뜰 안에 거대한 횃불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점화하는 행사를 한대요.
어, 빅파이어.
오.
그렇지.
음.
오.
거다, 거대한 횃불을 만들어 놓고 점화하는 행사를 해서 불이 활활 타오르는 그런 행사를 한다고.
네. 네.
아, 그럼,
아.
그래서 그걸 왜 이런 거를 하는가 하면은 그 물을 따르는 앞에서 한 것은 그 바위에서 물이 나와서 수십만 명이 먹은 것을 기념하기 위한 것이고,
네.
네?
음.
이거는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낮에는 구름으로 뜨거운 걸 막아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시고 그
불기둥으로. 음.
아.
불기둥을 기념하기 위해서 거대한 등불을 점화하는 이런 행사를 했다고 그래요.
어.
아.
이제 상상을 한번 딱 해보세요. 그 성전뜰에 거대한 불기둥에 점화하는 행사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I'm the light of the world.
네. 네.
내가 세상의 빛이니라.
음.
어.
그 횃불은 별거 아니고
어.
음, 음, 음.
내가 빛이다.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란 말이에요.
아.
이해가, 이해가 가죠?
아, 그렇, 그렇게 깊은 뜻이, <laughs>
네.
어, 나도 이거 한참 찾았어요.
정말 깊은 뜻이 있었구나.
네. 아, 오늘은 빛이신 예수님을
어.
그렇죠.
묵상하면 되겠다.
그래서 앞에서는 생명, 생명수의 강이 흘러넘친다고 하시,
네.
네.
샘물.
네.
요번에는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한번 들어보세요.
네.
뜻이 다르지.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오케이?
아, 이런 느낌이군요.
네.
다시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을 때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동시통역해 보세요.
he said,
네.
그분은
그분이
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나는
나는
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빛이다.
빛이다.
음.
그 뒤에는 뭐가 깔려 있어요? 저 횃불이 중요한 게 아니다.
음.
아, 네.
내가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에요.
아.
감동적으로 하는 가운데
네.
네.
시간이 다 됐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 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